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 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큐바둑 9단에서 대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흑번으로 두어 갑니다. 붙이고 한 칸 뛰고요. 자, 갈라치기를 해서 전투를 한번 해볼까요? 보통은 받아두는 편인데 갈라치기를 해서 공격을 해보는 거죠. 자, 백은 실리작전으로 두어 가겠다는 얘긴데, 자, 백도 간단하게 빠져나가서 평범하게 두어 가겠다는 얘기죠. 젖히고 젖혀가는 것도 가능해 보이고요. 날일자를 둘 수도 있고 다가오는 자리가 좋다는 뜻인 것 같아요. 붙여서 빠진 다음에 쪽 땅을 제한시켜 놓는 거죠. 자, 붙여가겠습니다. 아직도 백이 이쪽에 들어오는 수가 꽤나 강력하기 때문에 자, 빠져두고 백도 넓게 키워가겠다는 얘기인데 바로 뛰어들겠습니다. 호구 정도 쳐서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붙이고 끊어가고요. 백이 이쪽으로 뻗으면 단수 치고 뚫어버리고요. 백도 뭐 단수를 하나 치고 빠지는 식으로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단수 치고 뚫어가겠습니다. 막아가고요. 한 칸 뛰어서 추궁을 해볼게요. 좌하귀 쪽에 백돌이 좀 약해지기는 했는데 그래서 어떤 식으로 타개를 할지. 빵때림 당하는 거는 굉장히 아픈 형태죠. 자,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끊어가고 그러니까 막으면은 이제 단수치고 밀어가겠다는 뜻인데요. 일단 가만히 빠져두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뚫고 나가는 수가 있죠.
자, 이을 때 건너가서 이렇게 되면은 좌하귀 쪽을 백이 잡히는 형태라 손실이 크고요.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끊어가는 수도 있죠. 날일자 가겠습니다. 다음에 백이 이쪽을 밀어 올리게 되면은 상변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견제를 가는 거죠. 자, 백은 이쪽을 틀어막는 식으로 갈 수도 있고, 근데 중앙의 약점이 좀 신경이 쓰일 거예요. 일단 끊어 가겠습니다. 계속 몰아가겠다는 얘기인데, 자, 일단은 끊어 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은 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붙여서 나가고요.
세 점을 잡으면은 일단 여기 이어가고요. 자, 돌려치기를 한 다음에 일단 끊어가겠습니다. 귀 쪽에 사는 맛이 좀 생겼는데 일단 전체 백도를 좀 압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가서 자, 때려가고요. 일단 날일자 정도 가서 공격을 해야겠죠. 다 잡으러 가기에는 실질적으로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공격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젖혀가겠습니다.
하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잡아두겠습니다.
둘,
자, 하나 찝고
하나, 둘,
여기를 뚫려줘요. 바로 뚫어가야죠. 아, 갑자기 굉장히 세게 나오네요. 좀 불리하다고 판단하는 것 같은데 일단 지켜둘게요. 그러니까 들여다보는 것까진 선수인데 끊어갈 때 찔러가면은 흑은 또 아래쪽으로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끼움수를 노려가겠다는 얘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붙여서 받아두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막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한대를 또 찔러왔어요. 일단 이건 밀어가죠. 그러니까 자체 수상전이 안 된다고 본 건데 글쎄요, 이렇게 되면은 백이 좀 피해가 큰데요. 자, 한 칸 뛰어 나가겠습니다. 이제는 중앙 쪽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됐기 때문에 상변을 깨버리면은 딱히 백이 집이 없죠. 근데 마지막에 이쪽을 씌워가는 수순이 어려운데요. 빠지면은 이어가서 수상전의 형태인데, 자, 수상전을 해보면은 한 수 차이로 백이 잡히게 되겠네요. 자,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초반은 무난한 형태의 흐름이었는데, 근데 이 수는 손을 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이쪽을 지키는 자리도 좋고 다가가서 이제 들어가는 수도 노리고 공격 오면은 살아두면 되니까요. 이 수는 조금 실수였던 것 같고, 다 붙이고 끊어갔는데 여기를 뚫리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아팠고, 백이 이수로는 일단은 지켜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나오는 게 좀 맛이 나빠서 지킨 것 같은데, 근데 당장에는 손을 빼도 되죠. 이렇게 두면은 뚫어가면 되니까. 실전에 두텁게 둔 건데 이수가 좀 좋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귀 쪽을 당하게 되니까 사실상 여기서는 좀 백이 많이 괴로워졌는데 귀 쪽이 다 잡혀버렸죠. 자, 날일자 두고 여기 뒀을 때 흑도 이거 끊어가는 것보다는 그냥 중앙 쪽을 한 칸을 뛰거나 또 이쪽을 뛰어 두어서 두었다면은 지금 흑이 많이 좋은 형태인데 굳이 끊을 필요가 없었을 것 같아요. 자, 백이 공격을 왔고 당장에 메꿔가는 것은 막혀서 이 돌이 좀 위험한 상태예요. 뛰어가더라도 붙이게 되면 백이 먼저 잡히는 형태고요. 서로 간에 타협이 되기는 했는데 여전히 하변의 백돌이 좀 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살리면서 흑이 좀 두터워지는 형태가 됐고요.
대곡 신청이 왔습니다.
자, 백이 붙여서 맞고, 근데 이 수는 일단 받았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받아놓고 흑이 지키는 형태인데 흑이 약간은 좋은 형태죠. 실전에는 여기가 뚫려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는 좀 백이 괴로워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한 전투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잘 안되는 것 같아요. 여기 건너가는 정도로는 피해가 너무 크죠. 상변이 다 뚫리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 승리를 거두는 바둑이 됐습니다. 네, 오늘은 한큐바둑 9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